하겠어요. 들어가자. 나 희원이인데 이거 개어렵다. <laughs> 아, 개어렵다고요? 20개 풀어야 되는 거야? 20개 한번 풀어볼게. 이게 뭐야? 뭐야? 자, 시작했는데요. 이 능지 테스트는 뭘 얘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 100점이라고. 이거 뭔지 맞춰보라고요? 전투기 아니에요? 아, 이거 왜 비행기야? 이거 전투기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왜 비행기야? 전투기잖아! 응? 뭐야? 그래프. <laughs> 아, 비행기라는 카테고리 안에 전투기가 있다고요? 아이스크림. 네? 아, 이런, 씨. <laughs> 잠깐. 열차, 열차. 아, 기차, 에라이. 호주. 아, <laughs> 아, 잠깐만. 오세아니아? <laughs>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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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여긴 어디냐고요? 여기는, 미국인 것 같은데? 미국 아니에요? 근데 이거 자유의 여신상 아니야? 어? 도쿄? 도쿄에 왜 이딴 게 있어? 어, 도쿄에 왜 이딴 게 있죠? 이거 뭐야? 이거 63빌딩 아니, 아, 이거 63빌딩 아니겠구나. 63빌딩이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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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laughs> 왜 이딴 게 있냐고 그러네. 잠깐만, 이게 열차인가요? 그러면? 이게 열차. 아까 그게 기차라고 했으니까 이게 열차. 그렇지, 이게 열차. 자, 시계요, 시계. 아, 10시 10분인가, 혹시? 시계, 알람 시계. 시계. 아, 정답, 정답. 뭐야? 공식. <laughs> 공식 아니야, 공식. <laughs> 공식. 공식이잖아, 이거! 이거 뭐, 뭔지 꼭 맞춰야 돼? 어? 오일러 등식 뭐 이렇게 꼭 얘기를 해야 돼요? 그건 아니잖아요. <laughs> 진짜. 뭐야?
아, 눈 아파. <laughs> 눈 아파. <laughs> 빨강. 아, 뭐야. 빨간색이라고 하든 빨강이라고 하든 그게 똑같지. 이런 어이없네. 1 더하기 1은 3? 오답. <laughs> 아니, 이거 뭔데, 이거. 1 더하기 1은 3? 오답. 거짓? 아이씨. 거짓이나 오답이나, 에이씨. 능지가. <laughs> 아, 능지가라니. 자, 이거는, 버건디색입니다. 버건디. 아, 진홍색이라고 써야 돼? 하... 자, 이게 비행기 아닙니까? 이게 보잉사의 747 다시, 뭐야, 저거. 전투기. 아니, 보잉 747을 이렇게, 아, 뭐야, 이게. <laughs> 아, 아, 자정. 이거 뭐야, 이거. 예, 낮은 압력, 높은 압력, 빠른 공기 흐름, 느린 공기 흐름, 이게 뭔데, 십도가. <laughs> 법칙. <laughs> 베르누이의 원리. 태양. 아, 적색 거성이래. 미쳤나봐. 하겐다즈, 하겐다즈, 하겐다즈. 이건 솔직히 하겐다즈. <gasps> 아니, 하겐다즈 하프 갤런 초코라고? 아니, 미쳤나봐. <laughs> 아씨. 능지가 처참하신데요. 아, 조용. 자, 이거 5시. 5시. 잠깐만, 5시. 5시는 맞지 않아? 정각? 아, 아니, 이렇게 표현하는 게 5시 정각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저건 너무하네. 1 더하기 1은 2. 5개 맞췄어. <laughs> 5개 맞췄어. 자, 재밌었고요. 5개, 5개라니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들어가도록 해. <laughs> 뭘 들어가도록 해.